일로 와. 상대가 되겠냐고. 되겠냐고, 자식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얘들이 키아나의 벽을 좀 많이 느끼네.
그것이 날 지탱해주는 힘.
살짝 가는 척하면서 대포 먹는 디테일 방금 보셨나요? 이런 게 중요합니다, 게임.
이제 이게 계속해볼까?
키아나한테 붙으려는 의도로 딱 보이면서 대포 먹기.
날 우습게 봤다간 그 대가를 치르게
이 스킨 뭐야?
이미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플래시가 왜 있는데?
라, 대체 무슨 뜻인데?
해명해.
복종이다.
넌 또 왜 죽는데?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이 좀 간 거 같다? 스타트부터. 애들 상태가 영 좋지 않아요. 이 판 그냥 다르킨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성공 다르킨 할만한데? 다르반의 그 상태라. 아, 근데 스킨이, 아, 그함 해야 되는 스킨인데 다르킨 할 수가 없는 스킨인데. 야, 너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, 리산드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진짜 싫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너 싫어. 그것까지 죽어주면 난 뭐 먹고 살아. 이 판은 다르킨 각도 봐야 되니까 무라마나 한번 살짝 보자. 이속이랑 부사 기준이야? 끌리는 대로? 근데 요새는 좀 끈사 들어보는 느낌이긴 해요. 부사가 뭔가 돈을 별로 안 주는 게 체감이 잘 돼가지고. 우리 팀 또 죽어? 아니, 그 점핑 찍지 말고 일단 물려봐. 물려야 뭘 하든 말든 하지.
굴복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 좋아요.
제 수명이라고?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어? 이게 이래 된다고? 아, 저게 시야가 안 보인다고? 다르킨 거의 다 됐는데? 월식 가고 불클 가야겠다 그냥. 아, 스킨이 아쉽다. 다 좋은데 상황이. 선제공격 뜯기도 좋은 편이고 다르킨으로도.
마지막 가르침은 뭐지?
굴복해라.
어우 찡찡해. 나 하나만 핥고 가면 안 될까? 나 핥고 간다.
자유를 선사하마.
잡으려는 의도는 없다. 잡으려는 의도가 아닌데도 내가 따이는 건 아니겠지? 진짜 이렇게 된다고? 우와! 뭔가 죽을 것 같긴 했는데 이번 턴에 변신을 하는 게 더 소중하다고 생각해. 가봐. 그래, 넌 버려진 거야. 원딜한테. 이 소식이야. 넌 버려졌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을 줄라 했는데 평타가 한 틱에 죽네 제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킬을 또 주고 싶었는데 이게 또 한 틱으로 평타로 먹네? 뭐 이거는 너가 평타를 잘 쳤어야지 카이사야. 혹시라도 나한테 킬을 안 줬다고 미아핑을 찍는 순간 넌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할 거야. 이제 알리 쿵캉이 바뀌었으면 죽었으니까 트위치한테 맞되 알리 못 들어오게 W를 맞춰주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이렇게 좀 디테일을 말하면은 살짝 하남자 같은데? 이런 거 말 안 해야겠다. 한테를 조져버리고 옵시다. 일로 와. 아니 쉐나, 이걸 배신을 때린다고? 아 나대 하지마. 그죠?
<laughs> 꼬리 좋아. 노다진데? 개꿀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가는 판은 아니고 그냥 월식 오랜만에 가보고 싶었어요. 자바를 갔으면 우리 키아나랑 트위치를 좀 더 안전하게 조졌을 거고, 월식을 갔기 때문에 자르반이랑 크산테를 잘 녹일 수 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죽자 친구야. 가지 마라. 끄지라. 잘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크산테 이 새끼부터 조져. 참 잘했어요. 우오, 뭐고 이게. 바론가. 봐봐. 진짜? 맞았어. 넌 살 수가 없는 구조야 지금. 죽어. 아, 좀 어떻게라도 하자. 위에서 알아서 해주겠죠 뭐.
학살 중입니다.
나 너무 자존심 상해.
적을 제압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알리야, 뭐야 그 소중한 선물. 완전 설렜어. 끌어봐. 엄마. 아 진짜? 아까부터 왜 그래? 자꾸 키아나 궁 맞고 가버리네. 아 근데 크산테 잘 녹는다 나한테. 크산테 좀 더 때려보고 싶다. 크산테 좀 때리자. 담당일진 느낌으로다가. 어떻게 맞고 살아. 일로 와.
상대가 되겠냐고. 되겠냐고 이 자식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아니, 좀만 기다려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PF했으면 완벽하게 그림 나오는 건가. 근데 또 원딜이 그 상황, 급박한 상황에서 어떻게 저런 걸 생각을 하겠어. 근데 다르킨 할 때 제일 빡치는 상황이긴 해.
처치했습니다. 정장을 제압되었습니다.
잘 가요. 딜 시게 박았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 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.